당신을 만나다. 나는 에이치아이브이 감염인입니다. 역학조사에 대해 알고 계신가요?
역학조사요? 역학조사를 왜 해야 하나요? 역학조사를 하면 제 개인정보가 노출되는 건 아닌가요?
노출되지 않습니다. 후천성 면역결핍증 예방법 제칠 조에 따라 개인의 인적사항과 조사 내용은 법적 비밀이 보장됩니다.
역학조사를 하면 비밀 보장은 된다지만 국가의 감시와 통제를 받게 되는 건 아닌가요?
아닙니다. 국가에서는 감시와 통제의 목적이 아닌 에이치아이브이 치료 지원과 예방을 위해 역학조사를 실시합니다.
제가 다른 병원에 갔을 때 감염 사실이 알려지나요?
감염인이 진료를 받는 감염내과가 아닌 다른 병원에 방문해도 에이치아이브이 감염 사실이 알려지지 않습니다. 또한 역학조사를 한다 하여도 다른 병원의 감염 사실을 공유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아직까지 역학조사가 두렵고 이해가 잘 안 되네요.
역학조사, 불편하고 어렵게 느껴지시나요? 아직도 역학조사에 관한 오해와 잘못된 정보가 많습니다. 지금부터 역학조사가 왜 필요하며 조사는 어떤 내용으로 진행되는지 함께 정확한 정보를 알아볼까요? 역학조사, 꼭 해야 하나요? 역학조사란 감염병 환자가 발생한 경우 감염병의 차단과 확산 방지를 위해 감염병 환자의 발생 규모를 파악하고 원인을 규명하기 위한 활동입니다. 법령을 살펴보면 후천성 면역결핍증 예방법 제십 조에 따라 보건복지부 장관, 시도지사, 시장, 군수, 구청장은 감염인 및 감염이 의심되는 충분한 사유가 있는 사람에 대해 후천성 면역결핍증에 관한 검진이나 전파 경로의 파악을 위한 역학조사를 실시할 수 있습니다. 역학조사를 통해 수집된 정보는 우리나라 감염 현황을 파악할 수 있는 자료가 되며 감염 취약 집단을 파악해 맞춤형 예방 정책 및 감염인 보호 지원 정책을 수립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또한 정확한 답변을 통해 아직 발견되지 않은 에이치아이브이 감염인을 조기에 발견해 신속한 치료를 통한 예방이 가능하므로 여러분의 보다 적극적인 참여가 필요합니다. 역학조사는 어떻게 진행되나요? 역학조사는 보건소 담당자가 신규 에이치아이브이 감염인을 대상으로 실시됩니다. 역학조사에 부담을 느끼시는 분들을 위해 비밀이 유지되는 조용한 공간에서 실시되며 직접 만나지 않고 전화상으로도 가능합니다. 기본 인적사항, 검사 이유, 과거 검사 경험, 발견 당시 상태, 감염이 의심되는 사람에 대한 검진, 감염 경로에 대한 사항, 임신 여부, 자녀 유무의 내용으로 구성되며 설문지 작성과 질의응답으로 진행합니다. 첫 번째로 기본 인적 사항에서는 성별, 생년월일, 내외국인, 현재 결혼 및 동거 상태, 실제 거주지역 보건소 주소를 확인합니다. 두 번째로 검사 이유에서는 본인이 희망하여 실시한 자발적 검사인지 혹은 수술이나 입원 시 필요에 의한 검사인지 또는 감염인과의 접촉으로 감염이 의심되어 실시한 검사인지를 확인합니다. 세 번째로 과거 검사 경험에서는 현재 확진받은 건을 제외한 과거 검사 경험 중 가장 최근에 한 검사 결과를 확인하며 음성, 양성 모두 있을 경우에는 각각 최근의 검사 결과를 모두 확인합니다. 네 번째로 발견 당시 상태에서는 최초 검사 시 면역 기능 및 바이러스의 양, 검사 일시, 에이즈 정의 질환 유무 등을 확인합니다. 다섯 번째로 감염이 의심되는 사람에 대한 검진에서는 성접촉, 마약 주사기 공동사용 등 의심되는 감염 경로 확인과 검사 실시 여부, 검사 결과를 확인합니다. 여섯 번째로 감염 경로에 대한 내용으로는 남성 혹은 여성과의 성접촉 유무, 마약 사용력 유무, 수혈 경험 및 혈액제제 사용 경험을 확인합니다. 마지막으로 임신 여부 및 자녀 유무에 대한 사항입니다. 여성의 경우에만 작성하며 임신 중일 경우 개월수를 확인하고 자녀가 있을 경우 자녀의 연령을 확인합니다. 후천성 면역 결핍증 예방법 제칠 조에 따라 개인의 인적사항과 조사 내용은 법적 비밀이 보장되며 조사 과정 중 불편한 점이나 궁금한 사항에 대한 질문도 가능합니다. 적극적인 역학조사 참여는 우리나라 에이치아이브이 에이즈 감염 현황 파악과 함께 에이즈 예방에 큰 도움이 됩니다. 앞으로 일상생활은 어떻게 하나요? 에이치아이브이 감염인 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시는 대표 질문 열 개를 모아봤습니다. 같이 한번 알아볼까요? 에이치아이브이에 감염되어도 치료제를 꾸준하게 복용하면 건강한 생활이 가능합니다. 건강한 생활을 위해서는 에이치아이브이 치료제의 올바른 복용법과 시간을 잘 지켜 잊지 않고 복용해야 하며 증상이 없어도 치료제를 꾸준히 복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에이치아이브이 감염 사실을 가족이 알고 곁에서 지지해주는 것은 큰 정서적 힘이 될 수 있습니다. 후천성 면역결핍증 예방법에 의하면 감염인의 배우자 및 성 파트너의 경우 성관계를 통한 전파가 가능하기 때문에 검진을 실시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에이치아이브이 에이즈는 감염 경로가 명확하게 밝혀진 질병으로 에이치아이브이 감염인의 혈액, 정액, 질 분비물이 비감염인의 상처나 점막에 닿을 경우에만 감염됩니다. 따라서 가족과 함께 생활해도 감염원에 노출되는 것을 주의한다면 일상생활을 통해서 감염되지 않습니다. 부득이하게 감염인의 혈액 등이 상처나 점막에 닿았을 경우 즉시 비누로 세척하고 흐르는 물에 씻으면 됩니다. 에이치아이브이에 감염이 되었다 하여 성관계가 불가능한 것이 아닙니다. 다만 성관계를 통해 에이치아이브이뿐만 아니라 성병에 노출될 수 있기 때문에 반드시 콘돔을 사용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콘돔 사용은 감염인의 파트너를 보호하는 동시에 에이치아이브이 중복 감염, 성매개 질환 등으로부터 감염인을 보호합니다. 상대방이 에이치아이브이 감염인이라는 것을 이해하고 받아들인다면 충분히 비감염인과 결혼할 수 있습니다. 또한 에이치아이브이 감염인이 꾸준히 치료제를 복용하고 성관계 시 콘돔을 사용한다면 배우자가 에이치아이브이에 감염되는 건 역시 충분히 예방할 수 있습니다. 에이치아이브이 감염인도 임신과 출산이 충분히 가능합니다. 에이치아이브이 감염인이 항바이러스제를 잘 복용하여 바이러스가 미검출되도록 유지하고 배우자와 함께 감염내과 주치의와 충분한 상담을 통해 임신과 출산을 준비해야 합니다. 단, 감염된 산모에게서 아기에게 전파되는 경우로 임신 중 태반을 통한 감염, 분만 과정에서의 감염, 초유와 모유를 통한 감염이 가능합니다. 따라서 조기 검사를 통해 감염 여부를 미리 알고 적절한 예방요법을 잘 따르기만 한다면 얼마든지 에이치아이브이에 감염되지 않은 건강한 아기를 출산할 수 있습니다. 법령에 명시된 것을 제외하고는 대부분의 업종에 취업이 가능합니다. 후천성 면역결핍증 예방법 제십팔 조에 따라 성병 정기검진 대상 업소인 유흥주점, 안마시술소에는 취업을 제한하고 있습니다.
후천성 면역결핍증 예방법 제팔 조 이의 삼 항에 따라 사업주는 근로자에게 후천성 면역결핍증에 관한 검진 결과서를 제출하도록 요구할 수 없습니다. 그리고 직장이나 학교에 에이치아이브이 감염 사실을 알릴 법적 의무는 없습니다. 네, 가능합니다. 해외여행은 담당 주치의와 여행 계획에 대해 논의하여 일정을 잡고 예방접종이나 예방약제가 필요한 경우 사전에 처방을 받아둡니다. 입국 시 영어로 된 처방전을 준비하며 혹시 발생할 수 있는 응급 상황에 대비하여 여행지의 전문 병원을 알아두어 응급 상황에 대비합니다. 외국에서의 항바이러스제 복용 시간은 여행 중 가장 잘 복용할 수 있는 때로 정해 잊지 않고 복용할 수 있도록 합니다. 여행 기간이 길어 항바이러스제의 분량이 많을 경우 일정량을 분리하여 보관합니다. 에이치아이브이 감염인이라고 해도 다른 의료기관에 방문하였을 때 감염 사실을 밝혀야 할 의무는 없습니다. 다만 적절한 치료를 위해서 환자의 건강 상태, 복용 중인 약 등을 의료인에게 정확하게 이야기하는 것이 치료에 도움이 됩니다. 어떤 지원을 받을 수 있나요? 에이치아이브이 감염인 지원 서비스는 더욱 다양해지고 있는데요. 진료 지원, 상담 지원, 간병 지원, 재가복지 등 크게 네 가지가 있습니다. 진료 및 치료비 지원은 국가에서 실명으로 등록된 국민건강보험 가입자면 누구나 본인 부담금에 해당하는 금액을 국가가 지원하고 있습니다. 에이치아이브이 감염인으로 살아가면서 힘들거나 나누고픈 이야기가 있을 때에는 에이즈 상담센터를 통해 상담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감염인 상담사업 참여 의료기관인 전담 상담 간호사에게 상담이 가능하며 외국인의 경우에도 상담을 받을 수 있습니다. 또한 급성기 환자를 위한 간병인과 요양병원 입원 시 간병비를 지원받을 수 있습니다. 재가 복지 사업을 통해 반찬 및 생필품 지원, 청소 및 위생관리 지원, 병원 동행, 행정 지원 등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또한 취약계층 감염인 및 교정시설 입출소 감염인을 대상으로 주거비, 생필품, 의료 등의 생활지원과 정서지원 교정시설 생활을 지원하며 경제적으로 취약하고 거동이 불편한 감염인을 대상으로 의료비 및 입원 물품, 반찬을 지원하는 사업이 실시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서울, 인천, 음성, 대구, 부산에서 에이치아이브이 감염인을 위한 주거 공간 및 쉼터를 지원하는 사업도 실시되고 있습니다. 할 수 있다는 긍정적인 생각이 치료의 시작으로 새로운 시작을 할 때입니다.
에이치아이브이는 관리가 가능한 질병으로 당신의 관심과 노력이 더해진다면 충분히 건강한 생활이 가능하다는 점 잊지 마세요.